어떤 성경 공부가 아주 재밌는 게 있다더라 그러면 또 거길 열심히 가세요. 그때 이제 많이 나타났던 게 이제 박옥수 성경 공부 같은 그런 이상한 데 이제 막 몰려서 이제 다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 만민중앙교회처럼 그런데 그 이재록 목사 같은 그런데 막 좋다 좋다 하면서 막 따라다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참 안타까운 일인데, 이게 이제 개교회에서 성경 공부가 체계적으로 없다 보니까 뭐 갈급한 거죠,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따라다녔는데 이게 잘못된 건지 좋은 건지도 모르고 그냥 가시는데, 심지어 어떤 경우도 있냐면은 한국교회 목사님들도 신학이 빈약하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앞장서 가지고 박옥수 전도 집회나 만민중앙교회 그런 그 집회에 성도님들을 데리고 가는 겁니다. 장로님이나 안수집사님이나 이런 분들은 교회 차를 딱 뭐 한두 대 이렇게 대절해가지고 단체로 거길 가는 겁니다. 아, 이 굉장히 심각한 건데요. 예. 굉장히 심각한 거죠. 예. 뭐 일반 성도가 아니라 교회 목사님들도 그게 잘못된 건지 좋은 건지 나쁜 건지도 구분을 못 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성도님들은 이단이나 사이비가 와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못해요. 대응을 못하고 듣다 보면은 어? 이게 맞나 보다 이러고 이제 따라가는 경향이 있는 거죠. 따라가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잘못돼서 따라가서 거기 어떤 예배나 집회나 이런 데 참석을 하면은 듣고 아 이게 잘못됐는데 그러고 나와야 되는데 잘못된 줄 모르는 거예요. 모르고 그냥 가만히 듣다 보면은 너무 좋은 거죠. 얘기가. 설교가 너무 심지어 은혜스럽다 막 이러면서 계속 듣죠. 듣고 또 가면은 또 그런 교회들이 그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또 어떤 특징이냐면은 어, 식사를 너무 맛있게 제공을 합니다. 막 너무 맛있게 제공을 하고 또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옆에 다가와서 막 이것저것 다 도와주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점점 점점 어떤 친목이나 이런 부분에서 빠져드는 거죠. 빠져들어서 나중에 헤어나오지 못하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어, 그곳에서 하고 있는 그런 사이비나 이단에서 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잘못된 거다라고 이제 판단조차 못하게 되는 거죠. 이게 사실은 뭐 그런 성도들을 탓하기 전에 한국교회가 사실 잘못한 거죠. 한국교회가 잘못한 겁니다. 목사님들이 설교 제대로 해야 되는데 설교 제대로 못한 거고요. 어, 목사님들이 성경 공부 제대로 가르쳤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 가르친 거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도들은 어, 어떤 그 기독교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없으니까 옆에서 누가 와갖고 이상한 소리를 해도 그게 아 이건 이상한 거야 라고 이게 거부하는 게 아니라 그냥 혹해서 빠져들어가서 그냥 거기에 어, 빠져들게 되는 그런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우리 코로나 때 어, 그런 거 있지만 신천지 뭐 어, 거부 이런 게 있었는데 제가 우리 한국교회를 다녀보면 다들 팻말 하나씩 달아놨어요. 신천지 뭐 출입거부 이렇게 달아놨더라고요. 그런다고 신천지가 안 들어가나요? 들어가죠, 그죠? 그냥 조용히 들어가서 활동하다가 때 되면 한 명씩 한 명씩 또 포섭을 하겠죠. 어, 한국교회가 이제 그런 지경까지 온 겁니다. 어, 뭐냐면은 어, 한국교회가 또는 목사님들이 해야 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그 이단이나 사이비들이 그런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런 역할을 해서 우리 교회에 나오는 성도님들을 갖다가 미혹을 한 거고, 그래서 이제 그쪽 이단이나 사이비 쪽으로 끌고 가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어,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반성하고 지금부터라도 좀 제대로 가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어, 이제 정말 심각한 게 뭐냐면은 성경 본문, 성경 본문을 읽고 이 목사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성경을 읽었는데 그 본문과 전혀 관계없는 설교를 합니다. 전혀 관계없는 설교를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고, 또 심각한 건 뭐냐면은 뭐 여기 대한민국이니까 당연히 한글로 된 성경은 읽을 줄 아는 거죠. 그죠? 근데 문제는 성경을 읽고 그 성경 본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한글로 된 성경조차도 제대로 이해 못하는 목사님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신학을 정규 과정으로 안 배운다거나 신학을 배우긴 배우더라도 뭐, 어, 이해를 제대로 못했다거나 그런 분들이 많은 거죠. 그런데 이제 사실은 어, 성경이라는 그 책이 한국에서 쓰여진 책이 아니잖아요. 그죠? 굉장히 먼 옛날에 어, 지금 이스라엘 그 중동 이 부근을 어, 배경으로 해갖고 쓰여진 거기 때문에 당시 또 그 당시 언어로 쓰여졌고요. 그럼 그쪽의 풍습과 배경과 언어를 어, 알아야 되거든요. 알아야 좀 난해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 이점, 좀 베네핏이 있는데, 일단은 뭐 구약 성경이 쓰여진 히브리어 원문이나 신약 성경이 쓰여진 헬라어 원문은 못 본다 하더라도 못 본다 하더라도 영어 성경 버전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제 가장 쉽게 쓰여진 게 이제 현대 영어로 쓰여진 게 엔아이브이라는 영어 성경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읽으면은 뭐 모른다면 조금 사전을 찾, 찾는다거나 그렇게 해서 읽으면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거든요. 물론 조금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서 잘 이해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영어 성경 정도는 조금 참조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글 성경 읽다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라고 보면은 영어가 사실 한글보다 더 단순한 언어이기 때문에 어, 문장 자체가 명쾌합니다. 명쾌하고 단순해요. 그래서 읽으면은 한글 성경으로 읽었을 때 도대체 무슨 뜻이지? 라고 모르는 게 영어 성경으로 읽으면은 조금 이해하기 쉬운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영어를 좀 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영어 성경을 참조할 줄 알고 조금 더 나가서 뭐 히브리어 원문으로 되어 있는 구약 성경을 줄줄줄줄 읽는다거나 뭐 헬라어로 되어 있는 신약 성경을 줄줄줄 읽을 것까지는 없더라, 없다 하더라도, 없다 하더라도 좀 특정 구절에 대해서 이해를 조금 더 잘 하기 위해서 히브리어 성경 원문 좀 볼 줄 알고 헬라어 성경 원문 좀 볼 줄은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볼 줄은 알아야죠. 그래야 이제 강해 설교집이나 아니면 자료집을 좀 찾아가지고 아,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어원이 이런 뜻이구나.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이 어원에 쓰여진 한글 성경의 이 단어는 이런 의미로 해석이 돼야 되는구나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 그래서 좀 목사님들이 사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정기적으로 각 교단 신학대학에 가서 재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등한시하는 분들이 많죠. 또 이런 거는 좀 사실 좀 잘 안 하는 반면에 제가 어릴 때부터도 어, 교회 나가서 이제 주로 듣는 어, 설교 중에 어떤 게 많냐면은 유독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예화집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예화집. 근데 이게 사실 예화집이라는 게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증빙도 안 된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 서점 같은 데 가면 지금도 아마 예화집이 많이 팔릴 거예요. 많이 팔릴 건데 목사님들이 성경 본문, 본문을 갖다 열심히 연구하고 그 다음에 자료집을 찾아가지고 어, 설교 원고를 좀 이렇게 어, 초안을 작성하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설교를 다듬고 이런 과정을 하셔야 되는데 성경 본문 대충 정해놓고 그것과 관련된 예화집을 찾아가지고 설교에, 설교를 만약에 삼십 분, 사십 분 하신다고 치면은 절반 이상을 재밌는 이야기를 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성도님들은 뭐 재밌는 얘기를 하니까 즐겁다고 웃음, 웃기도 하고 막 잘 듣죠. 듣는데. 근데 과연 예화집이 많이 들어간 설교, 예배 시간의 설교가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도대체 예배라는 그 단어의 의미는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예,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지금도 아마 교회 많은 목사님들이 예화집을 갖다 놓고 그거를 설교 시간에 많이 활용을 할 겁니다. 많이 활용을 할 겁니다. 사실 그 뭐 록펠러 얘기도 나오고 뭐 다양한 사람 얘기도 나오는데 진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사실 모르거든요. 이게 아 이건 사실이야 라고 이렇게 어디에서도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사실은 없는데 예배 시간에 한국교회는 이제 특징이 뭐냐면 예화를 너무 많이 든다는 거죠. 그건 다른 말로 하면은 목사님들이 그만큼 성경 공부를 제대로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신학이 빈약하고 성경을 제대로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남이 써놓은 예화집 들여다 놓고 그냥 설교 시간을 일종의 때우는 거죠. 그건 예배가 아니죠. 그렇게 되면은 그냥 예배 시간을 그냥 때우는 거죠. 예, 조금 심한 말로 하면 때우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어, 한국교회 목사님들 좀 일종의 게으른 목사님들이죠. 성경 공부 제대로 안 하고 설교 준비 제대로 안 하고 예화집으로 때우는 분들은 게으른 목사님들이죠. 이런 분들은 사실 반성하셔야 됩니다. 반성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성경 본문을 갖다 제대로 연구를 안 하니까 어, 성경 본문을 놓고 설교를 준비할 때도 이 성경 본문이 옛날에 그 옛날에 이스라엘 민족을 배경으로 쓰인 거야 라고 전혀 생각 안 하고 그냥 한글 성경만 붙잡고 한국식 풍습이나 배경을 가지고 그대로 적용해갖고 설교를 합니다. 그럼 당연히 본문이 안 맞겠죠? 예. 본문이 안 맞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어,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사실 전도 전도 하면서 더 많은 성도, 그 다음에 뭡니까? 더 많은 헌금, 그 다음에 뭐예요? 더 좋은 교회 건물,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죠. 뭐 지금 예를 들어서 좀 이상하게 행동하고 있는 전광훈 목사 같은 그분 솔직히 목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예. 뭐 눈빛도 좀 보면 이상한 것 같기도 한데, 전광훈 목사로 대표되는 그런 사람들도 결국엔 뭡니까? 보면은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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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 그냥 뭐 더 많은 성도, 더 많은 헌금, 더 많, 더 좋은 교회 건물, 그거잖아요, 그거. 지금 우리 대형 교회들 보면은 어, 교회가 창립이 돼가지고 일정 기간이 거쳐서 성도가 많이 모이는 교회들은 결국에 어디로 갑니까? 더 좋은 교회 건물 짓는 걸로 가죠. 그죠? 더 좋은 교회 건물 짓는 걸로. 예. 물론 뭐 다른 활동도 좀 하지만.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같은 경우는 원래 교회라는 그 단어, 에클레시아라고 하죠, 헬라어로. 이게 원래는 건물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땡땡땡 교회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그 땡땡땡 교회, 교회라고 하는 거는 그 땡땡땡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성도들의 무리가 그 땡땡땡 교회예요. 근데 한국 교회는 지금 뭘로 다 인식돼 있죠? 땡땡땡 교회 그러면은 그냥 그 교회 건물이죠. 그죠? 그 교회 건물. 예.
원래 그 교회 건물은 땡땡땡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성도들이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예배당이에요. 예배당. 그러니까 건물이죠. 그죠? 건물. 예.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의 교회라는 거는 사실은 땡땡땡 교회라는 이름으로 모인 성도들의 무리가 원래는 그 교회죠. 그죠? 근데 우리는 너무 건물에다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크죠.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은 큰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작은 교회들도 우리는 언제 저렇게 큰 교회 한번 돼보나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우리가 좀 바뀌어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어, 이제는 좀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바꿔야 되고 개혁해야 되는데, 아, 지금까지 좀 굉장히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죠. 그죠? 근데 사실은 또 희망적인 게 뭐냐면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진정한 교회, 올바른 교회를, 어, 이끌어가는 목사님들이 많으세요. 또 올바른 교회를 찾는 그런 성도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교회는 어떤 특징이냐면은 목사님들이, 어, 성도들에게 체계적인 성경 공부를 시킵니다. 체계적인 성경 공부를 시키고 예배 시간에도 목사님들이 올바른 설교를 하세요. 한번 그런 교회를 찾아가셔서 예배를 한번 드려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목사님들이 일체의 군더더기 없이 정말 성경 중심으로 강해 설교를 하십니다. 강해 설교를 하고. 그래서 그런 이런 그 좋은 교회, 좋은 성도, 좋은 그 목사님들이 사실은 어 우리가 어 안 찾아봐서 그렇지 군데군데 우리나라 전국 방방 곳곳에 군데군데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앞부분에 너무 좀 부정적이고 암울한 얘기를 많이 했지만 사실은 어 그와 반대로 그와 반대로 굉장히 좋은 목사님들, 굉장히 좋은 성도님들, 굉장히 좋은 교회가 있다. 네, 그런 또 희망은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왜 이 한국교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은 어, 사실 한국교회가 천구백칠십 년대 박정희의 경제개발 오 개년엔, 오 개년과 맞물려서 너무 저기 그 질적인 성장보다는 양적인 성장에만 치중한 경향이 큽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의 각종, 각종 왜곡 현상들이 같이 들어와 버렸죠. 지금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사실은, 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 또는 뭐 구십 년대 초중반부터 후반까지 어떤 이야기를 많이 했냐면, 신학생들이 한국에는 제이의 종교개혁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제가 영국을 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구십 년대 후반 됐는데, 그리고 이천 년대 초중반 한 이천이 년, 사 년 이때까지도 보니까 그때도 신학생들이, 그때도 신학생들이 한국의 제이의 종교 개혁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전히 안 됐다는 얘기죠. 여전히 안 됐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지금도 사실은 뜻있는 목사님들과 뜻있는 성도들이 많이 있는데, 이분들이 좀 뭔가 큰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어, 올바른 교회로 좀 한국 교회를 끌고 갔으면 좋겠는데, 어, 사실은 또 그런 네트워크가 좀 약합니다. 약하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오늘 이제 이 한국교회 또는 한국교회가 왜 극우 성향이 됐냐라는 걸 갖다 얘기하면서 제가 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이라도 한국교회 제이의 종교개혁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건전하고 건강한 교회를 중심으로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종교개혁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어, 이미 극우 성향으로 간 그런, 어, 좀 이상한 목사 또는 그런 교회, 또 교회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설교 시간에 이상한 극우 성향의 정치적인 발언만 하는 그런 목사들, 이런 분들은 사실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게 아니죠. 그죠? 예배라는 기본 용어만 제대로 알아도, 어, 그것들을 멈출 텐데, 어, 이분들은 교회라는 그 모임 또는, 어, 예배라는 그, 어, 그걸 통해 갖고 사실은 자신들의 어떤 정치적인, 어, 욕심을, 어, 나타낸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음, 좀 늦었지만, 많이 늦었지만, 한국교회 진짜 제이의 종교개혁이 와서, 어, 건전하고 건강한 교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상한 교회, 심지어 교회라는 간판을 걸고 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이미 사이비로 빠지고 있는 또는 이단으로 빠지고 있는 그런 교회들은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사실 잘 모르는 그런 성도들에게, 어, 현혹하고 미혹하는 그런, 어, 목사들 또는 교회가 없어졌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어, 좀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어, 드리려고 하는 그런 교회들, 성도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 그런 차원에서 사실은, 어, 신학생들 그리고 목사님들, 어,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신학을 배우신 분들은 알겠지만 신학이라는 학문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죠? 어, 조직, 성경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 조직신학 해야죠. 그 다음에 철학도 해야죠. 철학도 뭐 서양 철학, 동양 철학 다 해야죠. 그 언어만 해도 몇 개를 해야 됩니까? 영어 해야죠.
나중에 이제 어, 삼, 사 학년 올라가나 대학원 가면은 근대 철학이나 근대 신학 쪽을 배우기 위해서 독일어 해야죠. 그 다음에 당연히 구약 성경 수요에는 히브리어 배워야죠. 그리고 신약 성경 수요에는 헬라어 배워야죠. 그리고 또 중세 때 이제 라틴어 중심으로 신학 서적들이 많이 쓰여졌다 보니까 라틴어도 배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물론 이런 게 너무 복잡하다고 또 과목을 많이 축소한 신학대학들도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총신이나 장신이나 이런 어, 칼빈주의 신학을 하는 대학들을 보면은 아직도 어, 변증 신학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많은 신학 과목을 배우는, 어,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짜 어려운 학문들을 배우는데 그 신학이라는 걸 배우는 신학생들이 게으르다거나 또는 이미 졸업을 해갖고 목사 안수를 받았다 하더라도 목사님들이 신학적으로 게으르면은 어, 목사님 한 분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교회에 출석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결국엔 그 교회 목사님의 영향을 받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목사님들이 사실 어, 물론 뭐 교회를 운영하고 또는 뭐 심방을 하고 전도를 하고 또는 성도들을 돌보는 일도 열심히 하셔야겠지만은 신학을 게으리하면 정말 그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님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주는 겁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그래서 어, 좀 부지런한 신학생, 부지런한 목사님들이 되셔서 어, 건전하고 건강한 교회가 대한민국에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